우와!
이거 우리 태국 갔다 온 사는
우와, 귀여워. 노트네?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어쩔 수 없지 뭐.
1년 일하면 퇴직금 얼마나 나와?
글쎄?
100? 그때쯤이면 멋지게 떨어져.
매워? 난 이거.
맛있다.
응. 안 집힐 것 같아. <laughs> 손은 하나지만 도구를 두 개를 쓴다. 새우 먹을까?
응.
빵도 먹을까?
귀엽다. 이쁘다.
그냥 안에만 조금 들어있구나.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뭐야, 당근?
응.
졸기탱. 오빠 신혼여행 파리 갔는데 에펠탑 바로 앞에 보이는 호텔이래. 1박에 40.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다 넣을 거야?
어. 그리고 저는 언니 이렇게 펼쳐지게 있잖아. 팜플렛처럼 이렇게 접힌 거 그렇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80페이지가 넘어가면 힘들대요.
응, 응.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떻게든.
이 분위기 뭐야, 진짜.
근데 이 사람 장난 아니었어. 진짜 멋있어. 근데 진짜 훔쳐 따라다녔다니까?
여기가 슈퍼마켓이래요. 100년 된 슈퍼마켓?
응.
진짜 멋있게 생겼다.
해리포터 같았어.
이거 다 책에 넣을 그런 사진들인 거야?
아니 그냥 내가 갖고 싶어서 몇 개만 뽑아.
그냥 뽑은 거야? 근데 이거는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이건 넣으려고.
어. 너무 예뻐.
바이카
추이.
아련하다.
아련하다, 아련해. 아이고. 제목으로서는 약간 강렬함이 없어.
그럼 그냥 스바시방인가?
그건 너무 짧지 않아?
그런가?
나는 스바시바 횡단열차 빠까빠까 내 인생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어.
그냥 할까?
약간 참신하면서 귀여운 느낌?
그렇게 할까 그럼? 그냥? 내가 그거 막
아니면은 야, 빠까빠까 뜻이 뭐라고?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 인생?
그래가지고 빠이빠이.
아니면 스바시바 그거랑 그걸 바꾸자. 스바시바 내 인생 빠까빠까 횡단열차.
그럴까?
감사해요, 내 인생.
응. 내 인생에 감사를 하고 횡단열차를 통해서 한 거니까 그걸 마지막에 갔다 와서 이거를 여행기를 쓴 거잖아.
오!
그러니까 잘 가라고 횡단열차. 너무 추워 보여, 밖에. 완전 내 스타일인데? 잠옷. 남성 거네? 우와, 이거 이제 한국에도 있네? 맛있는데. 헉, 근데 너무 비싸다. 3,900원. 여기 특이한 과자 진짜 많네.
솜사탕도 진짜 맛있다.
솜사탕?
응.
저 설마 동그란 거 있던 게 솜사탕이야?
이거.
그니까.
어. 솜사탕 엄청 맛있어.
헐! 이게 솜사탕이래.
하나 우리 사서 먹어볼까?
먹어볼래?
응.
진짜 신기하다.
야, 이거.
이거, 내가 이거 말한 거야.
어, 이거 뭐야?
아, 이건 캔디인가 보네.
아, 포도당이네, 포도당.
진짜 신기해. 46만 원이요? <laughs> 네? 율무가 편평사마귀에 좋대. <laughs>
너무 남자같이 그려졌어.
나 남자같이 생겼어, 원래.
<laughs> 쏘리.
좋아.
잠 오겠는데?
되게 좋은데? 야, 영화관 좋은데?
그니까.
맛있어. 이거 뜨겁다니까.
하는데 렌탈 해야죠.
아니, 영화관이 이렇게 좋아?
세상에 없던 이것을 개발했습니다. 브레인 마사지. 몸의 피로를 넘어 뇌의 피로까지 해결해주는 기술. 뉴 브레인 마사지 바디 브랜드.
신기해.
편하게 계좌 개설로 내 계좌 10배, 100배 불어나라고.
진짜 솜사탕이었어.
배도 함께 콕 주문. 축의금 보낼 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잘 살라고. 파 한 단도 콕 배, 콕 배.
있거든요.
응.
되게 귀여워.
티백 케이스?
뭐? 한 판에 1,000만 원? 1,000만 원! 생방송 모바일 퀴즈쇼 큐피드 지금
맛있어요, 이거?
응, 맛있어.
다운로드! 안녕하세요.
앱을 통해 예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 You were alone. Now you get to be
대박.
This is an inside job.
개별 표장이야. 와,
He can see this. Clearly he's well trained.
너무 좋은데?
복스. 활렉션의 신세계가 펼쳐진다. 후드 11월 28일 대개봉.
대박 맛있다.
맛있어.
원작 스즈키 나카바 개막.
저번에 사놨던 카누 라떼를 먹어보려고 해요. 100ml? 100ml면 너무 적죠? 두 개를 다 먹을까? 두 개지.
원래는 얼음을 좀 넣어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얼음이 얼려놓은 게 없어서 찬물을 좀 부어서 먹어볼게요. 그래도 뜨거운데? 아이스 라떼 먹고 싶은데. 오늘도 1+1으로 코코넛 워터 사왔어요. 스티커가 이제 진짜 몇 장 안 남아서 빨리 모아서 받고 싶어요.